자, 그 다음에 발광 다이오드라는 게 있어. 이게 영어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어로 엘이디다. 엘이디. 엘이디. 이거 원리 역시 똑같아. 반도체 이용하는 거다. 자, 이것도 결국에 뭐냐면 P형 반도체, 이렇게 볼까? 너무 멀다. P형 반도체랑 N형 반도체 이용하는 거야. 오케이? 자, 이 연결을 했는데 여기 P형 반도체는 뭐가 많아?
양공.
양공이 많지? 자, 여기에는 잉여 전자들이 많지.
전,
맞니? 전자들인데 지금 무슨 연결이야? 그래가지고 순방향으로 연결을 하게 되면, 자, 전자가 어디로 가? 양공 있는 대로 가버리지. 맞니? 맞니? 이 전자는 여기 있는 이 N형에 있는 이 전자들은 어디에 있는 애들이냐면 전도띠에 있는 애들이야. 전도띠에 있는 전자들이라고. 오케이? 얘네 양공은 어디에 있냐면 원자가띠에 있어. 자, 전도띠에 있는 잉여 전자들이 원자가띠에 있는 양공으로 가버리는 거지. 맞니? 가버리게 되면, 자, 에너지가 어디가 높아? 전도띠가 높지? 원자가띠는 에너지가 높아 낮아?
네,
낮지? 상대적으로. 맞니? 여기 에너지가 높은 상태에 있던 애들이 양공 있는 곳의 자리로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에너지가 남지. 맞니? 그 남는 에너지가 뭘로 나온다?
빛,
남는 에너지가 빛으로 나오는 거야. 이게 뭐? 엘이디다. 이 원리를 이용하는 거다. 엘이디가. 엘이디도 전력 소모가 적지? 맞니? 전력 소모도 적고 해서 요새 많이 쓰고 있는 거야. 이 원리야. 결국에는 전도띠에 있는 에너지가 높은 잉여전자들이 저 원자가띠에 있는 어디? 양공으로 가버리면서 에너지가 남는데 그 에너지만큼이 빛으로 나오는 거다. 그럼 그 에너지 갭이 얼마냐에 따라서 빨간 빛이 나올 수도 있고 파란 빛이 나올 수도 있지. 그럼 그 에너지 갭은 뭐가 결정해 주겠어? 어떤 물질로 만들었느냐? 맞니? 물질에 따라서 아까 원소들 많은 거 맞지? 뭐 사조 원소, 뭐 몇조 원소 이런 거 맞지? 어떤 물질이냐에 따라서 이 빛이 뭐 녹색에 해당하는 에너지의 빛이 나올 수도 있고 빨간색에 해당하는 에너지의 빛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런 거다. 이거니 이게 발광다이오드야. 오늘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할 게 뭐냐면 트랜지스터야. 트랜지스터. 이것만 하고 마치자. 트랜지스터다.
지금 원래는 어, 캠코더로 찍다가 휴대폰으로 찍고 있는데 어, 처음 휴대폰으로 찍다 보니까 계속 십구 분에서 <laughs> 끊겨버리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트랜지스터. 트랜지스터도 뭘 이용하는 거다? 반도체를 이용하는 거지. 반도체를 이용하는 거야. 그럼 한번 생각을 해봐. 아까 자, 우리가 반도체 이용해서 뭐 P형 반도체, 불순물 섞으면 P형 반도체가 되고 몇 조 원소를 섞으면 P형? 삼 조 원소를 섞으면, 그 다음 몇 조 원소를 섞으면 N형?
삼 조, 오 조.
오 조 원소를 섞으면 N형이 만들어진다. 그럼 걔네 두 개를 접합시켰더니, 접합시켰더니 뭐 이런 다이오드들이 만들어졌다는 거야. 이해가니? 다이오드. 다이오드들이 만들어졌는데 그러면 두 개 말고 세 개는 겹치면 안 될까? 세 개 겹친 게 뭐? 트랜지스터. 트랜지스터. 그래서 얘는 두 분류로 나뉘어. 뭐 세 개를 겹치는데 세 개로 할 것 같으면 어 뭐 피엔피가 있고 엔피엔이 있어. 그러니까 N형을 두 개를 쓰는지 P형을 두 개를 쓰는지 뭐 기능적인 면에서는 별 차이가 없어. 오케이? 요런 두 가지의 트랜지스터가 있다는 거. 얘네는 이 중에 하나는 뭐, 자, 세 개가 있지, 맞니?
네.
세 개가 있으면 하나는 뭐라고 부르냐면 이미터라고 불러. 이미터. 그 다음 다른 하나는 뭐라고 부르냐면 가운데 끼네 베이스라고 불러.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뭐라고 부르냐면 컬렉터라고 부른다. 여기서는 N형이 이미터, 그 다음 P형이 뭐 베이스, 또 N형이 컬렉터가 되는 거야. 뭔가 피엔피, 엔피엔 하면 저 대칭되니까 거꾸로 연결해도 뭐 이게 이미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이런 생각 들지만 그건 뭐 저항적인 문제라던가 이런 문제 때문에 거꾸로 끼우면 안 돼. 얘도 방향이라는 게 있는 애야. 어떠한 이 피엔피 경우에는 확실하게 이미터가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이런 게 아니라 이미터 역할을 하는 P형이 있고 컬렉터 역할을 하는 P형이 있다는 거다. 오케이? 트랜지스터의 경우에. 그럼 얘는 기호로는 어떻게 표시하는가? 아까 다이오드는 생각나니? 한 방향으로 흐른다고 해서 화살표 했던 거. 다이오드 기호가 있었다면 트랜지스터는 이런 식으로 나타내죠. 트랜지스터. 이렇게 나타내줘. 이렇게 나타내주는데 뭐냐면 이미터, 베이스, 컬렉터 이렇게 나타내주고, 자, 피엔피의 경우에는 피엔피 트랜지스터의 경우에는 화살표를 이런 식으로 표시해줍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저기 뭐야 엔피엔의 경우에는 화살표 이거 뭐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는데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 어쨌건 그럼 트랜지스터는 뭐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인가? 그걸 이제 원리를 설명하면서 얘기를 해줘. 뭐 먼저 얘기부터 하자면 스위치 역할을 하고, 일, 이진법 알지? 영하고 일 가지고 뭔가 정보를 보내고 하는 거. 이진법 역할을 하는데도 쓰이고, 예를 들면 우리 뭐 볼륨 조절한다거나 할 때 요거 조금만 바꾸면 소리가 커지고 작아지고 이런 거 있지. 그런 걸 하는데 쓰이는 게 트랜지스터야. 트랜지스터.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얘는 세 개를 겹치는 거다. 피엔피를 한번 알아볼게. 자, 이게 P형, N형, P형이다. 트랜지스터의 경우에는 이 가운데 낀 베이스가 좁으면 좁을수록 좋아. 좁아야지 트랜지스터가 원하는 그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그냥 P, N, P 겹쳐놓으면 아무런 역할을 못해줘. 이해가니? 그리고 자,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는 자, 이렇게 연결했어. 그럼 무슨 연결이야?
순방향,
어, P형, N형 있으면 순방향 연결해주지. 여기는 또 어떻게 연결해주냐면 이렇게 연결해줘. 무슨 방향이야?
역방향.
역방향으로 연결을 해주는 거다. 이렇게 연결을 함으로써 뭔가 나타나는 일이 있겠지. 그걸 이용하는 게 뭐? 트랜지스터라는 거다. 이해가니? 자, 이렇게 연결해주는데 왜 좁을수록 좋은가에 대해서 얘기해줄게. 그냥 봐봐. 만약에 저 여기서는 베이스인 N형, N형 베이스지. 이미터, 베이스, 뭐 컬렉터, 이미터, 베이스, 컬렉터. 이름 붙인 거야. 의미 없어. 그냥 이미터, 베이스, 컬렉터야. 그냥 이름이야. 자, N형이 만약에 N형이 두껍다면, 만약에 N형이 두껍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두꺼우면 그냥 이거야. 잘 봐봐. 이게 되게 두껍다고 생각하면 이거 그냥 순방향 연결됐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리로 전류 흐르겠어? 안 흐르겠어? 흐르겠지. 이쪽으로는 안 흐르겠지. 맞니? 그냥 그냥 이쪽으로만 전류가 흐르는 거야. 이해가니? 이쪽으로는 안 흐르는 거야. 오케이? 자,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를 뭐라고 부르냐면, 자, 이미터 쪽으로 흐르는 전류니까 I라고 표시해볼게. 자, 그러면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를 뭐라고 하냐면 베이스 쪽에서 흐르는 거니까 아이비라고 하고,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를 뭐 컬렉터 쪽이니까 아이씨라고 해볼게. N형이 매우 두껍다면 이쪽으로 전류가 흐를 이유가 있어 없어? 이쪽으로는 흐르겠지. 그냥 피엔 접합이야. N형이 매우 두꺼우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야, 이쪽에서. 이해가니? 그렇기 때문에 N형이 두껍다면 아이이는 뭐랑 같다? 그냥 아이비랑 같은 거야. 아이씨는 뭐 영이겠지. 이런 일이 일어날 거야. 근데 얇게 만들면 우리가 말하는 트랜지스터가 돼버리는 거야. 매우 얇게 만들면. 얇게 만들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 한번 보자. 자, 여기 순방향 연결해줬지. 맞니? 그럼 여기에는 뭐가 있지? 양공들이 있고, 여기에는 뭐가 있어?
여기는 잉여 전자들 있잖아. 맞니?
네.
자, 순방향 연결해주니까 양공들은 어느 쪽으로 가려고 하겠어?
N.
오른쪽으로 가려고 하겠지, 맞니? 맞아?
네.
자, 이 잉여 전자들은 어디로 가려고 하겠어? 이쪽으로 가려고 하겠지, 맞니? 맞아?
네.
이쪽으로 가려고 할 거야. 이렇게 전류가 그래서 이쪽으로 흐를 수 있어, 없어? 있겠지, 맞니? 이쪽으로 흐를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매우 얇게 만들면 얘가 얘를 뚫고도 갈 수 있지 않을까? 매우 얇게 만들면, 매우 두꺼우면 안 되겠지만 정말 얇게 만든다면 얘가 여기를 뚫고 확산돼서 가버릴 수 있지 않겠니? 그지? 확산돼서 가버리면 또 전류가 흐를 수 있겠지, 맞아? 맞니? 이렇게 봤을 때는 이쪽으로 전류가 흐르는 거 맞잖아. 그럼 얘가 뚫고 가는 애들이 생긴다는 거야. 이쪽으로도 물론 전류가 흐르겠지만, 이쪽으로도 흐르겠지만 양공이 확률적으로 N형이, 즉 베이스가 베이스가 매우 얇다면 이 양공들이 이 베이스를 뚫고 미친 듯이 해서 반대편에 있는 P형으로도 건너갈 수 있다는 거지. 그 반대편으로 P형이 가버리면 전류가 흐를 수 있다는 거지. 이해가니? N형이 매우 얇으면, N형이 매우 얇다면, 얇다면 어떻게 돼? 양공들이 베이스를 뚫고 컬렉터 쪽으로 갈 수가 있지. 그지? 그러면 전류가 흐를 수 있다고. 즉 아이씨가 영이 다 아니다? 영이 아니게 된다는 거지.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냐? 아이이는 아이비 플러스 아이씨. 왜냐면 갑자기 뭐 전류가 뭐 생기고 뭐 없어지고 하는 게 아니라 원래 흐르던 전류가 나눠지는 걸 뿐이야. 맞니? 응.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야. 오케이? 얇으면, 얇으면 얇을수록 아이씨가 커지겠지. 맞니? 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쪽으로도 전류가 흐를 수 있다. 오케이? 그리고 여기에 이제 무슨 방향? 순방향. 순방향. 자, 뭐 베이스랑 이미터랑 연결해줬으니까 비이라고 써볼게. 전압. 이미터 베이스니까. 여기는 어디에? 베이스랑 컬렉터랑 연결됐지? 그래서 비씨라고 해보자. 자, 이 순방향으로 걸어준 전압이 근데 만약에 너무 작아. 맞니? 너무 작다면 통과할 수 있겠어, 없겠어? 얘에 의해서 얘가 통과할 수 있겠지만 얘가 없, 얘가 없다고 생각해봐. 얘가 없으면 얘가 일로 갈 수 있겠어? 안 되겠지. 얘가 어느 정도 돼줘야 얘가 갈 거 아니야. 그래서 특정한 값 이하로 떨어진다면 특정 음 뭐라고 써줄까?
브이비이, 이미터 베이스에 연결된 요거, 얘가 어, 특정 값 이하라면, 특정 값보다 적으면, 자, 이쪽으로 전류가 흐를 수 있어 없어? 아이씨로 전류가 흐를 수 있, 이 아이씨 전류가 흐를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겠지. 일로 못 가버릴 거 아니야. 양공이 베이스를 뚫고 갈 수가 없으니까 못 가버리니까 전류가 안 흐르겠지? 맞니? 그래서 어, 특정 값보다 적으면 아이씨가 흐를 수 있다 없다?
없,
없지. 근데 이게 특정 값보다 커버리면 아이씨는 있어 없어?
있어요.
아이씨는 있지. 그럼 봐봐. 전류가 흐르고 안 흐르고를 이용해서 흐른다, 안 흐른다, 흐른다, 안 흐른다 이용하면 이걸 정보로 변화시켜서 영, 일, 영, 일로 쓸 수 있어 없어? 있지? 이거 뭐 이진법이지. 그래서 뭐 뭐를 한다? 이걸 스위치 역할을 한다고 해. 스위치 역할을 하는데도 쓴다. 뭐를? 트랜지스터를. 이해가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런 게 있지. 아, 어떤 역할이 있냐면, 아, 이 브이비가 조금만 세줘도 얘가 뚫을 확률이 더 어떻게 되겠어?
커져요.
커지겠지. 그럼 얘를 조금만 바꿔주면 얘가 어떻게 되겠어? 전류가 잘 흐르고, 맞니?
흘러.
그러니까 얘를 조금만 바꿔줘도, 얘 미세한 변화를 시켜줘도 얘는 막 확확 달라지더라는 거야. 뭐 그렇다고 해도 이 전체적인 전류가 보존된다는 사실은 변하는 건 아니다. 어쨌건 얘 조그마한 변화가 뭐 얘 엄청나게 큰 변화를 일으킨다는 거야. 오케이? 이런 원리에 따라서. 맞잖아. 얘를 뚫으려면 얘가 세야 되니까. 이해가니? 그럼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 얘, 얘 조그만 변화가 얘 전류를 막 바꿔준대. 그럼 이걸 뭘, 뭘 이용하겠어? 이걸 가지고.
스피커.
그치? 그 볼륨 조절 같은 거 있지. 볼륨 조절 같은 걸 할 때 살짝 이렇게 뭐 볼륨을 조절한다는 것 자체가 얘를 바꿔주는 거야. 얘를 살짝 살짝 바꿔주면 얘는 확확 변화해. 맞아 아니야? 그러면 전류가 많이 흐르면 어떻게 해? 큰 소리가 날 거고, 전류가 적게 흐르면 작은 소리가 날 거고 하겠지? 맞니? 그런데 사용한다는 거다. 오케이? 그래서 두 번째로 뭐 증폭작용을 한다. 증폭작용. 브이비의 미세한 변화가 순방향으로 연결해준 이 전압의 미세한 변화가 아이씨를 확확 바꿔줘 버리니까 뭐 증폭작용, 저 볼륨 조절 같은 걸 하는데 사용한다는 거야. 이해가니? 이렇게 하면 이제 어, 반도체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본 거야. 이제 이 다음에 할 건 뭐냐면 신소재와 관련해서 몇 개를 배워보고, 그러면 이제 이 단원이 끝나. 이제 삼 단원으로 넘어가요. 수고하셨습니다.